현 시점 최고의 수익형 부동산 찾고 계셨다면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에 주목해주세요. 현재 다양한 분야에서 다채로운 변화의 바람에 불고 있는 세운지구에 들어서는 레지던스 호텔로 비교가 불가한 최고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걸어서 지하철 일, 이, 삼, 오 호선을 모두 만날 수 있는 쿼드러플 역세권은 물론 관광 수요와 비즈니스 배후 수요까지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또한 전문 호텔 운영업체를 통한 위탁 운영 방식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 차 계약금 천만 원, 대한민국 중심 랜드마크 호텔이 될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 바로 만나보시죠. 주방의 마법을 보여드릴게요. 짠! 럭셔리하죠? 이 침실의 가장 큰 장점은 야경을 한눈에 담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오 성급 호텔의 욕실을 바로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어머, 거실에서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행복한 추억 쌓을 수 있겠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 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부자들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레지던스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인데요. 이곳은 레지던스 호텔로 호텔과 오피스텔의 장점만 쏙쏙 뽑아 특히 장기 숙박에 최적화된 곳입니다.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가 들어서는 서울특별시 중구는 국내외 관광객의 수요가 큰 경복궁, 명동, 인사동, 광장시장 등 주요 관광지가 다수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한 안정적인 수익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데요. 오피스텔 및 상가와는 절대 비교 불가한 수익형 부동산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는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이십 층까지 두 개 동으로 일 동 삼백구십육 실, 이 동 삼백육십 실, 총 칠백오십육 실의 대규모 레지던스 호텔입니다. 호텔과 오피스텔의 장점만 모아놨기 때문에 럭셔리한 호텔급 서비스는 물론 취사와 세탁이 가능해 비즈니스, 관광객의 니즈를 완벽히 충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이 모이는 입지이다 보니 장기 숙박을 원하는 외국인의 수요가 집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스탠다드부터 디럭스까지 총 아홉 개 타입 객실에 고객의 니즈를 충족할 만한 중소형 평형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각종 세금 규제에서도 자유롭고 개별 등기 및 전매도 가능한데요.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대출 오십 퍼센트에 잔금 사십 퍼센트 예정입니다. 최저 수익은 육 퍼센트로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죠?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는 그 어떤 곳과도 비교가 불가한 최고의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내에 위치해 있어 서울의 핵심 중심 업무 씨비디 지역이 인접해 있고요. 호텔 반경 삼백오십 미터 내에 지하철 일, 이, 삼, 오 호선, 을지로 삼 가, 을지로 사 가, 종로 삼 가역을 모두 만날 수 있어 서울 전 지역을 한 시간 이내에 접근할 수 있고 있겠습니다. 또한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경복궁, 명동, 인사동, 광장시장, 을지로 등 국내 관광객뿐만 아니라 해외 관광객들이 다수 모이는 곳이 위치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관광 수요는 물론이고 핵심 업무지구로 인한 비즈니스 배후 수요까지 함께 잡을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안정적인 수익이 제일 중요하겠죠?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는 전문 위탁 운영을 통해 호텔 운영 수익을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최고급 호텔에 버금가는 서비스를 제공함과 동시에 객실 내부의 하이엔드 옵션을 전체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어 만족도가 더욱 높겠죠? 현재 전체적인 토지대 및 공사비가 증가하며 분양가 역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운 푸르지오 지팰리스는 주택수와도 무관하고 각종 세금 규제 비적용, 개별 등기 및 전매가 가능해 부담이 적은데요. 추후 공급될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내 다른 상품과 비교해봐도 매우 합리적인 분양가임이 틀림없습니다. 부담 없는 조건에 이미 따놓은 당상인 완벽한 미래 가치까지 현 시점 최고의 수익형 부동산이라 관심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현재 선착순으로 분양 중에 있습니다. 늦기 전에 전화해주세요. 자, 타입은 오십 에이 타입이고요. 평형대로 말씀을 드리면 열다섯 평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 특히나 장기 숙박을 원하는 외국인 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객실 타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신발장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와 주시게 되면 왼쪽 부분으로 세 칸의 신발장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일단 제일 눈에 먼저 들어오는 건 짜라란 에어브러쉬. 이게 기본적으로 전부 다 싹 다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니까 이 컨디션도 같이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신발장 공간 자체도 일반적인 신발장의 구조가 아니고 살짝 인테리어 효과가 들어가 있는 스타일 선반 배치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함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욕실부터 굉장히 럭셔리한 무드를 제대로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에 준비되어 있는 카운터형의 세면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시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하단 부분에 문 열어보시게 되면 하부장, 그리고 위쪽에 거울이 달려있는 슬라이드 형식의 수납장까지도 양쪽 옆 공간으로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공간의 여유가 흘러 넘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샤워 부스 공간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욕실 타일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드가 더해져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왼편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양변기가 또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비데가 함께 빌트인으로 붙어있는 양변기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들어가시는 입구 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복도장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안쪽에 보시면 공간의 효율도를 완벽하게 높여보기 위해서 공간 분리 너무 잘 되어 있고 이런 식의 선반까지도 함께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다양한 생활용품들뿐만 아니라 청소용품들도 깔끔하게 정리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첫 번째 방입니다. 미니미한 소파라든지 아니면은 벽면 부분에 이렇게 선반 같은 것도 깔끔하게 배치를 충분히 해보실 수 있는 부족함이 없는 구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보시는 이 복도 쪽에 보시게 되면 어? 문이 두 짝이 더 달려있네? 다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문 열어보시게 되면 안쪽에 드럼 세탁기, 드럼 건조기가 같이 세트로 분리가 되어 있고 한쪽 문 벽면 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 공간뿐만 아니라 저 위쪽에 천장 부분에까지도 함께 별도의 또 다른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함께 체크를 해주시고, 자, 지금부터는 주방 공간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앞쪽에 아일랜드가 독립적으로 딱 준비가 되어 있는데 좁지 않은 널찍한 아일랜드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일랜드 뒤편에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는 수납 공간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싱크볼 크기 자체도 부족함이 없는 크기로 들어가 있으면서 우리가 생활할 때 꼭 필요한 생활 가전들이 있잖아요. 아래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전기 오븐, 위쪽에 있는 인덕션, 그리고 렌지 후드까지도 전부 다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닫는 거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왼쪽 편에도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꽉 잡아서 당겨주시고 오른쪽 벽면부에도 손잡이가 달려 있다 보니까 언제 주방이 있었는지 모르실 정도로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으로 또 수납까지 함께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냉장고 바로 이쪽에 빌트인으로 숨겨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콤비네이션형의 냉장고, 그리고 아래쪽 공간은 냉동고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냉장고까지도 기본적으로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냉장고 왼편에 있는 이 키 큰 장을 또 열어보시게 된다면요. 안쪽에 다양한 수납 공간들, 왜 우리가 호텔 가면 미니바 이런 거 많이들 만나보시잖아요. 와인 셀러, 그리고 아래쪽에 별도의 수납 공간까지도 싹 다 만나보실 수 있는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널찍한 공간을 자랑하는 메인 침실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부분이랑 이 메인 침실 분리가 되는 문 자체도요. 일반적으로 열고 닫는 여닫이 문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슬라이딩 도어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무드는 더하면서 공간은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듯한 효과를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이 앞쪽 위에 천장 한번 올려다 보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기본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컨디션. 여기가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간단하게 의류들 함께 다 수납해 보실 수 있게끔 시스템 선반이 굉장히 럭셔리한 무드로 약간 우드톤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캐리어가 지금 이쪽 한 켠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있고 사실상 공간 자체가 워낙에 널찍하다 보니까 여행용 캐리어 한 네다섯 개까지도 충분히 수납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의 도어도 보시게 된다면요. 열고 닫는 여닫이문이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오른편에 보여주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슬라이딩 도어가 함께 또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요. 이 모든 컨디션 그대로 함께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여기가 바로 침실에서 바로 이동을 해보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우리 서울 시내에 같이 그 city view 관람까지 해보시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거실 공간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메인 침실에서 시스템 에어컨 보여드렸었잖아요. 거실 부분 천장에도 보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여기가 바로 거실 전용 테라스 공간입니다. 아까 전에 침실 테라스랑 엇비슷한 크기 구조라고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것처럼 간단하게 티타임, 커피타임 한번 가져보시면서 여유 있는 힐링 휴식을 즐겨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늦기 전에 대표 번호인 일오구구 사이이구, 일오구구 사이이구 번으로 연락해 주시면 홍보관 방문 예약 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